미디어유스 오동건 기자, 지난 25일 러시아 극동 하바롭스크에서 제25차 한국어 올림피아드가 열렸다고 하바롭스크TV 6TV 하바롭스크 등 현지 매체가 보도하였다. 한국교육부 산하 하바롭스크 한국교육원과 태평양국립대학교 사범대학 동양어학과가 공동 개최한 이번 올림피아드에는 하병규 주블라디보스토크 한국 총영사가 심사위원단에 참가하였다. 6TV 하바롭스크에 따르면 올림피아드는 하바롭스크 변강주 각지에서 모인 참가자들이 한국의 문화 전통 생활에 관한 자유주제에 따라 원고를 보지 않고 한국어로 발표하는 형태로 진행되었다. 이재현 하바롭스크 한국교육원장은 6TV 하바롭스크와 가진 인터뷰에서 러시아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울 때 문화도 함께 배워 한국을 더욱 폭넓게 이해하고 나아가 장래의 양국 간 관계를 강화하는 기반이 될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다. 하바롭스크 TV에 따르면 하병규 총영사는 세르게이 크랍추크 하바롭스크 시장과 환담하고 한국과 하바롭스크 지역 간 추가 협력에 관한 크랍추크 시장의 의지를 확신하며 협력 발전을 위하여 총영사로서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1997년 8월에 설치된 하바롭스크 한국교육원은 러시아 극동 지역의 하바롭스크 변강주 아무르주, 이르쿠츠크주 유대인 자치주를 비롯한 러시아 극동 지역 재외동포와 현지인에게 한국의 언어 역사 문화를 교육하고 한국어 능력 시험 개최와 국제교육 교류 활동을 펼쳐 한국과 러시아 극동 지역 간 상호 이해와 문화 교류를 선도하는 기관이다. 특히 이르쿠츠크 국립언어대학교 한국어센터, 콤소몰스크 국립사범대학교 한국어강좌 유대인 자치주, 비로비장 국립인문사회대학교 한국어센터, 블라고베셴스크 아무르주 동포 한글학교, 이르쿠츠크 시베리아 동포 한글학교를 개설하여 러시아 극동 지역의 한국어 교육 확대에 많은 발자취를 남겼다. 태평양 국립대학교는 하바롭스크 변강주에서 가장 큰 종합대학교로 1958년에 하바롭스크 자동차도로대학교로 개교하였다. 이후 1962년에 하바롭스크 폴리테크닉 대학교, 1992년에 하바롭스크 국립공과대학교, 2005년에 태평양 국립대학교로 개편되었다. 2015년에는 극동국립인문대학교가 태평양 국립대학교에 통합되어 사범대학으로 편성되었다. 한국어 전공과정이 개설된 동양어학과는 2013년에 사범대학 산하에 설치된 동양학 역사학부에 소속되어 있다.
하바롭스크는 하바롭스크 변강주의 최대 도시이자 행정 중심지이다. 인구는 2022년 기준 약 60만 7천여 명으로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지나가는 교통의 요지이다. 도시의 전신은 1858년에 니콜라이 무라비요프 아무르스키 동시베리아 총독이 설치한 하바로카 초소로 1880년에 하바로카시로 승격되었으며 1893년에 하바롭스크로 개칭되었다. 블라디보스토크와 함께 러시아 극동 지역의 경제, 문화, 교육, 학술 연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 2002년 6월에 경기도 부천시와 자매 결연하였는데 두 도시가 맺은 심장병 어린이 수술 사업 협약에 따라 지난 2020년까지는 러시아 어린이 72명이 무료로 수술을 받아 건강을 되찾는 등 부천과 하바롭스크 간의 활발한 교류가 이어지고 있다.